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조금 사무실 일찍 나와서 다른 음, 분들 출근을 아직들 모두 안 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랜만에 영상 하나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, 음, 요즘 여러분들은 컨디션들이 어떠세요? 저는 우선은 어, 기존과 치료하는 방법은 변화된 거는 없어요. 지금 뭐 프레가발린, 리리카정 잘 먹고 있고, 아무래도 안 먹으면은 금방 그 통증이 올라와서 음, 그것도 잘 챙겨 먹고 있고요. 음, 얼마 전에 휴가를, 짧은 휴가를 다녀왔어요. 그래서 아이 데리고 음, 워터파크 있는 곳을 오랜만에 갔는데 아무래도 좀 미끄럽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좀, 음, 신경을 써서 발에 집중을 하고 많이 걸어 다니도록 노력을 했고, 아무래도 그런 데 가게 되면 걷는 양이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힘들었지만 이제 워터파크도 갈 수 있게 됐다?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오고 있는 느낌이에요. 네, 아직까지 좀 여전히 감각적인 이상한 부분, 뭐 가슴 아래 통증이라든지, 음, 다리 하반신 전체의 뭐 저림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거의 나아지지 않았다고 해도 무관할 정도로 불편함이 지속되고 있고요. 어, 요즘에 사실 제가 쇼츠로 달팽이 쇼츠 몇 개 올렸는데, 그 딸아이가 유치원에서 달팽이를 이제 방학 기간 동안 돌봐달라는 어떤 미션을 받았나 봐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, 어, 봐줬는, 봐주고 있는데, 음, 너무 귀여운 거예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냄새도 안 나고, 달팽이가 조금 크긴 했거든요. 한 주먹만한 크기의 달팽이였는데 굉장히 이렇게 움직임도 귀엽고, 어, 뭐 당근이나 이런 채소 먹이를 줬을 때 바로 나름의 빠르게 달려와서 먹는 그 모습도 너무 귀엽고, 그래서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즐거움이나 이런 거를 일상에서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에 제가 완전 아침형 인간이어가지고 다섯 시 한 삼십 분 정도 일어나서 조금 여유 있는 시간이 있는데, 그때 주로 하는 일이 달팽이 밥 주고, 어, 물도 좀 뿌려주고, 집에 조그만 물고기 키우고 있어서 물고기 밥도 주고, 식물들 좀 최근에 업어온 애들이 있어가지고 식물도 좀, 좀 물 주고, 물 주면서 이제 좀 들여다보고 그런 게 재미, 재미있더라고요. 음. 병원에 많이 앞으로도 더 가야 하고, 물론 뭐 리툭시맙도 있고, 최근엔 한 열흘 전에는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눈이 너무 뿌연 거예요. 근데 그게, 어, 소위, 소위 시신경척수염 증상인지는 모르겠어요. 갑자기 눈이, 음, 뿌여면서 나빠진 것 같은 느낌이 이게 서서히가 아니라 갑자기 어느 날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병원을 갈까 하다가 일단 한 번 더 그러면은 지켜보자 이러고 넘겼는데 <clears throat> 요즘에 그런 것도 좀 유의하고 있고요. 음, 최근에 뭐 변형된 코로나에 대한 얘기가 또 나오는 것 같아서 아, 이제 더 이상의 바이러스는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벗으면 다시 쓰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사실 요번에 그 한 달 전에 담낭염을 진단받아가지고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 일주일 정도 병원에 입원했었거든요. 수술을 안 하고 넘기기는 했는데 좀 사실 십일월에 입원했을 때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각오는 하고 있고 굳이 수술을 안 하더라도 담낭염이라든지 간 모양 이상이라든지 지난번 말씀드렸던 암일 뻔했던 신장의 어떤 혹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점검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 조금 답답하긴 해요. 그 생각을 하면. 근데 지금은 뭐 그런 생각은 안 하고 뭔가 그런 거가 있을수록 최근에 느끼는 거는 아, 일상이 진짜 소중한 것 같아요. 하나하나 일상이 되게 소중하고. 그래서 최근에 제가 블로그, 네이버 블로그도 이때까지의 증상이나 이런 거 제가 영상으로만 남겼었는데 어, 포스팅도 좀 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, 음, 놀러와서 한번 봐주시고 제가 영상의 댓글로, 어, 해당 링크는 업데이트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도 또 응원해 주시고 제가 정말 가장 큰 즐거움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면서 같은 증상 혹은 저와 같은 증상의 그 가족 때문에 검색하셔서 들어오신 분들의 뭐 서로 응원을 하면서 보내는 메시지들, 그다음 저한테 궁금한 거 물어봐 주시는데 제가 그래도 알아서 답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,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점으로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기분이 좋고, 음, 제가 또 호텔의 마케팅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어서 일 때문에 호텔을 방문하는 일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것도 이제껏 십 년 넘게 일하면서도 왜 그, 그, 그 생각을 못했을까요? 뭐 영상이나 이런 걸로 같이 공유한다는 생각을 못했는데, 이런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좀 영상을 접하거나 제가 촬영하거나 이런 것들도 손에 익어서, 잘하는 건 아니고 손에 익어서 이런 것들도 좀 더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거에, 어, 굉장히 감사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고 요즘 폭염이라 저도 뭐 하루 종일 에어컨 바람 쐬고 그래서 또 면역력 약해질까봐 먹는 것도 조심하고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 항상 조심하시고, 음, 먹을 거 항상 건강한 거 드시고, 어, 저도 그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